깜박거리는 촬영등이 꺼지기도 전에 엠씨붐은 벌써 신발을 벗고 현관으로 뛰어들었다. 집 맞아요. 모델하우스 아닙니까? 라는 첫마디가 터져나왔지만 그 뒤를 따르던 카메라 감독도 고개를 끄덕였다. 먼지 한 톨 없어 보이는 복도, 군용 병풍처럼 각 잡힌 슬리퍼, 일정 간격으로 놓인 실내 외화살균 스프레이, 그리고 벽 하나를 가득 채운 오늘의 체온 심박수 수면질 메모까지. 트로트 무대 위에서 온몸으로 감정을 폭발시키는 손빈아의 집은 오히려 실험실에 더 가까웠다. 엠씨붐은 프로가 살면 집도 프로가 된다라며 웃었지만 표정에는 약간의 겁먹음이 섞여 있었다. 진짜 놀라움은 거실도 드레스룸도 아닌 주방의 하얀 불빛 아래에서 터졌다. 냉장고 문을 여는 순간 그 유명한 육십 데시벨짜리 엠씨붐의 리액션이 이 초 동안 사라졌다가 이건 인간이 아니라 데이터베이스야. 라는 외마디와 함께 폭발했다. 위칸부터 살펴보면 마치 영양학 논문 속 차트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했다. 계란 한 줄은 에이치비 칠 분 삼십 초라는 라벨이 붙어 있었고 옆칸 브로콜리는 수확일 플러스 삼 일 이내 섭취 스티커가 반짝였다. 치아시드 요거트 뒤에는 아침 공복 장내 세균 밸런스라는 메모지, 호두 가몬드 피스타치오가 각각 다른 지퍼백에 담긴 채 오전 열한 시, 오후 세 시, 밤 여덟 시라고 적혀 있었다. 중칸에는 하루치씩 진공 포장된 샐러드 팩들이 영화 포스터처럼 서 있었는데 드레싱마저 오 그램 단위로 나뉘어 있었다. 유통기한 대신 디 길디 이 같은 카운트다운 표기가 붙어 있어 스태프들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샐러드에게도 데뷔일이 있네라고 속삭일 정도였다. 하단 칸은 더 놀라웠다. 유산균 효소 베이스 면역 발효액 저염 명란 숙성 프로젝트 등 제목만 봐서는 실험실 샘플 같은 병들이 일정 각도로 진열돼 있었고 병목마다 담근 날짜와 효능, 그냥 스티커가 아니라 미니 그래프까지 붙어 있었다. 심지어 냉장고 도어 포켓에는 요일별 섭취 시간별 영양제가 색깔별 약통에 담겨 있었는데 월수금 밤 열 시, 아연 플러스 마그네슘 수면 질 같은 메시지가 눈금자처럼 빽빽했다. 엠씨붐은 형, 솔직히 촬영 때문에 세팅한 거죠. 라며 다섯 차례나 확인했지만 손빈아는 다녀. 공연 없는 날도 이대로예요. 컨디션은 무대와 직결되니까요 라고만 미소 지었다. 사실 그의 루틴은 소문으로만 떠돌던 손빈아 다이어리에서 이미 일부 팬들에게 공유돼 왔다.
아침 여섯 시 기상, 레몬수 삼백 밀리리터, 명상 십 분, 체중, 체지방, 체온 기록, 오트밀 플러스 달걀 흰자, 일곱 시 보컬 스트레칭, 여덟 시 헬스사이클 사십 분. 분 단위로 끊어진 일정표가 에스엔에스에 유출될 때마다 이건 연예인을 넘어 국가대표급이라는 댓글이 달렸다. 하지만 냉장고를 실제로 목격한 엠씨붐과 제작진의 충격은 장사 속 섞인 온라인 찬사와 차원이 달랐다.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라는 탄식은 곧 이렇게까지 하니까 무대에서 저 소리가 나오는 거구나라는 감탄으로 바뀌었다. 식단만 철저한 것이 아니었다. 거실 한 켠에는 스물네 시간 가동되는 공기청정기 옆으로 습도 사십오 좌우상 방향 화살표 오십 퍼센트 유지라는 메모가, 침실 문에는 블루라이트 차단 필름 설치 완료, 취침 한 시간 전 휴대폰 금지라는 스티커가 붙어 있었다. 엠씨붐은 결국 손빈아, 나중에 체육관 차려도 되겠다. 아니, 의대 가도 되겠다라며 포복절도 했지만 손빈아는 이 노래가 제 직업이니까 구석구석 관리하는 것도 일이죠라고 담담하게 답했다. 제작진이 혹시 언젠가 이 루틴이 깨진 적은 없었냐고 묻자 그는 단 한 번 할머니가 돌아가신 직후를 떠올렸다. 그땐 매일 돌봄받던 사람이 사라진 것 같았어요. 며칠 동안 끼니도 루틴도 무너졌고 무대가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빈자리만큼 큰 슬럼프는 오히려 다시 루틴으로 돌아오게 만든 동력이었다. 할머니가 늘 말씀하셨어요. 내 노래는 사람들이 기댈 의자 같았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제가 먼저 흔들리면 안 되겠다 생각했죠. 방송이 나간 다음 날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 손빈아 냉장고, 손빈아 식단이 줄곧 상위권을 지켰다. 평소 셀럽의 사생활을 다루는 콘텐츠에 시큰둥하던 네티즌도 저건 따라 해보고 싶다, 야식 끊고 레몬수부터 시작한다는 댓글을 달았다. 한 건강 커뮤니티에서는 샵사인 손빈아 챌린지가 만들어져 일주일만 치킨 대신 샐러드 먹어보기 같은 인증 릴레이가 이어졌다. 식품업계도 들썩였다. 방송 중 스쳐 지나간 저염 단백질 슬라이스 업체는 하루 만에 홈페이지 접속자가 육십만을 넘겼고 손빈아의 치팅데이에 먹는다던 오븐 구이 치킨 브랜드도 주문 폭주로 서버를 증설했다. 예능 한 장면이 팬덤 문화를 넘어 실질적인 소비 행동을 바꾼 셈이다. 문화심리학자들은 이 현상을 롤모델 내부화 효과라고 분석한다. 단순히 멋있다에서 끝나는 찬사가 아니라 저 사람처럼 살아보고 싶다는 구체적 행동으로 이어진다는 것. 특히 코로나 이후 건강, 면역 이슈에 민감해진 대중에게 손빈아의 철저한 자기관리법은 일종의 체험 가능한 힐링으로 작용했다. 실제로 그의 팬카페 사랑비에는 삼 주 감량 성공 인증, 장건강 되찾은 후기 같은 게시물이 폭증했고 팬들끼리 레시피 피디에프를 만들어 돌리는 모습까지 포착됐다.
손빈아 측은 팬이 아티스트를 흉내내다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정기적으로 영양사 코멘트가 달린 공지문을 게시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과도한 완벽주의가 불러올 번아웃을 우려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다. 손빈아 역시 공황장애로 무대를 떠났던 과거가 있다. 그에게 냉장고는 건강관리이자 불안관리의 도구다. 삶이 예측 불가로 흔들릴 때 자신만은 하루 세 끼와 수면 루틴을 지키며 중심을 잡고자 하는 일종의 방어막. 그래서 그는 입버릇처럼 완벽하려고 애쓰지만 사실은 흔들리지 않으려 버티는 것이라고 토로한다. 저도 사람이라 가끔 치킨 시켜 먹고 싶고 밤새 게임하고 싶어요. 하지만 내일 노래해야 하니까 참고 대신 먹고 싶었던 메뉴를 건강하게 변형해요. 엠씨붐이 그럼 치팅데이는 왜 필요하냐고 묻자 그는 치팅데이는 내게 작은 탈출구, 그리고 다시 루틴으로 돌아갈 핑계라고 웃었다. 그러면서도 팬들이 건강 챌린지 따라하며 자책은 안 했으면 좋겠다. 누구에게나 자기 페이스가 있다는 말도 잊지 않았다. 방송 끝 무렵 엠씨붐은 냉장고 문을 닫으며 이런 멘트를 던졌다. 손빈아, 내 노래가 왜 맑게 들리는지 알겠다. 냉장고부터 마음가짐까지 그냥 투명하네. 스태프들이 퇴장 준비를 할 때쯤 손빈아는 가만히 싱크대 앞에 섰다. 여느 때처럼 레몬 두 개를 썰고 블렌더에 시금치, 바나나, 아몬드 우유를 넣었다. 불이 꺼진 스튜디오 한복판에서 초록빛 스무디 잔이 반짝였다. 이게 내 목 지키는 방패죠. 그리고 그는 컵을 들어 올렸다. 카메라 셔터 소리도 없이 여태껏 공개되지 않은 작은 의식처럼. 그 장면은 편집본에서 단 삼 초만 지나가지만 팬들은 그 장면을 아티스트의 침묵이 가장 크게 울리는 순간으로 기억한다. 무대를 빛내는 건 가창력, 퍼포먼스, 화려한 조명만이 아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틈새 시간의 삶을 단련하는 자세가 코끝의 호흡 하나를 바꾸고 한 단어의 떨림을 깊게 만든다. 손빈아의 냉장고는 그 사실을 시청자에게 비주얼로 설득해버렸다. 결국 트로트 황태자라는 수식어도 완벽주의자라는 칭송도 얼핏 과장처럼 들리지만 그 냉장고 앞에서는 납득할 수밖에 없다. 그의 무대가 좋은 이유는 무대를 떠난 일상이 이미 노래의 한 소절로 살아 숨쉬고 있기 때문이다. 이토록 철저하게 자신을 관리하면서도 완벽하려다 완벽을 버렸다는 그의 농담 속엔 십 년 넘게 이어온 자취 생활과 이십이 년짜리 간절함이 녹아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오늘도 에스엔에스에서 도전한다. 하루 한 끼라도 손빈아처럼 작은 변화지만 노래가 아닌 냉장고가 불러낸 이 유쾌한 혁명은 꽤 오래 그리고 넓게 퍼져나갈 것이다.